안녕하세요, 다다입니다. 네, 오늘은 이 휴-, 제가 사용하는 휴대폰 거치대이고요. 이거는 제가 삼각대를 사용을 안 해도 동영상을 찍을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회전판이 있죠. 이 회전판에다가 휴대폰을 고정할 수 있게 제 휴대폰 크기에 맞게 딱 블럭들을 설치해놔서 이렇게 회전하는 카메라 거치대가 완성이 되었어요. 저는 특별한 촬영 기구 없이 휴대폰으로, 휴대폰으로만 촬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 보았고요. 이걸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를 하기 전에 이, 이런 방법도 있어요. 차에 일구팔팔 있잖아요. 그 응답하라 일구팔팔에 나오면 그 성보라 역의 그 배우가 이렇게 차에다가 이렇게 씨디를 이런 것을 이렇게 넣는 장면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 그런 그런 씨디 같은 거거든요. 카, 차에 넣는 씨디 같은 거. 그런데 그거 케이스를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돌리셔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하시고 세로로 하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말이 하기가 힘들까요? 아. 네, 어쨌든 휴대폰을 이 거치대에 한번 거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장착을 하였고요. 이 회전판을 가운데다 놔서 앞으로 뒤로 나거나 무게중심이 쏠려서 넘어지는 일은 없고요. 그런데 이 레고 제가 만든 거는 뭔가 옆으로 쏠리게 되면 바로 이렇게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어서 뭔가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회전이 잘 되니 좋기도 하고요. 어, 여러분들도 이런, 이런 거 만들으셔서 삼각대 비싸니까 그렇게 돈 주고 사시지 마시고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다다였습니다.